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컴퓨터를 조금 한 20대 이상? 한 20대 정도 지금 매입이 들어와가지고 출장 가서 매입을 해왔는데, 컴퓨터만 있는 줄 알았더니 막 이것저것 잡다한 게 너무나 많아요. 뭐 컴프레셔부터 뭐 각종 부품, 뭐 박스만 해도 한 열 몇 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물건들을 집으로 날리기에 정말 애매합니다. 지금 버릴 것도 많고, 이게 가게를 괜히 뺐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미치겠습니다 지금. 이러한 잡다한 뭐 케이블들 그런 거, 상품 가치 없는 거 그런 게 좀 많아요. 보니까 제가 가게 나오기 전에 이것저것 다 필요 없는 거 다 정리한 것도 뭐 잡다한 케이블들 뭐 사용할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상품 가치가 없다 보니까, 그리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 보니까 그냥 불필요한 것 같아서 다 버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오늘 매입 들어온 것도 케이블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이것도 한때 모아 가지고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케이스더라고요. 케이스. 자, 이렇게 또 일부분 내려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일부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컴퓨터 매입해 온 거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한 20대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매입을 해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컴퓨터 매장을 운영하시던 분이 이제 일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으셔가지고 저한테 매각을 해 주셨어요. 이렇게 제가 매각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모니터는 이렇게 3대 32인치하고 24인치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박스가 많아요. 여기 박스에 있는 거 다 정리해서 뭐가 있는지, 그리고 버릴 거는 다 버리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검수한 후에 입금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오프라인 가게를 빼고 나니까 이게 타이밍이 이상하게 맞아서 이게 매입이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수량 매입이 빨리 들어올지는 정말 예상을 못했습니다. 수량 매입이 들어오는 거는 한 3, 4월달 요때 돼야지만 이제 컴퓨터가 이제 바뀌면서 관공서나 뭐 학교 같은데 그런 데서 물건이 나오는데, 이렇게 예상도 못하고 이렇게 물건을 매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좀 당황스럽네요. 괜히 오프라인 매장을 뺐나도 아주 후회스럽습니다. 그냥 창고로 그냥 남겨둘 걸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이고, 이렇게 어쨌든 매입을 했으니까 나중에라도 또 이런 수량 매입이 지속적으로 뭐 두 달, 세 달 요 주기적으로 만약에 물건이 들어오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창고라도 하나 얻어가지고 이러한 물건들을 보관을 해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2024년 신년이 시작하자마자 뭐가 됐던 간에 이렇게 제가 장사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더욱 열심히 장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